네, 안녕하세요, 포토입니다. 오늘 소원이라는 곳에 왔어요. 여기도 이제 한태 커플이 하는 한식집인데 다녀오신 지인분께서 맛이 좋다고 하셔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떡볶이랑 떡만둣국을 시켰어요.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맛이 한국 떡볶이 맛입니다. 이거는 예. 역시 뭐 사장님 한국 사람이니까 네, 당연한 얘기인 거죠. 네. 그리고 또 김밥이 나오네요. 네, 네, 소떡소떡이고요. 네, 야채김밥? 이건 야채김밥이라 그러네요. 네, 이렇게. 아, 오리지널.
그러니까 야채김밥이 오리지널이야.
야채김밥이 오리지널. 아, 이게 떡국이지. <laughs> 만두는 맞는 이거 수입한 거죠?
거기 가서 사왔겠지.
어디야? 한인 그거?
음, 음, 음,
한인 마트? 근데 뭐 맛이 괜찮다. 진짜로 형말대로.
괜찮아요.
야, 이 국물이 걸쭉한 게 매콤하니 진짜 떡볶이 맛입니다. 네. 소떡소떡은 두 개를 한 번에 같이 먹어야 되는 건가요?
나는 그렇게 먹어.
아, 그래요? 소떡소떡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소떡소떡입니다. 맛있네. 맛있어. 형님이 치앙마이 오래 다니셨잖아요. 이 맛을 봤을 때
아, 김밥하고 떡볶이 얘가 제일 나았어.
치앙마이 내에서,
치앙마이까지 전체는 아닌 것 같고 산티탐하고 님만.
아, 산티탕하고 님만에서는
일단 떡볶이도
떡볶이하고 김밥은 소원이 짱이다.
어, 어,
근데 김밥도 크다 되게.
음,
이 김밥이 클로즈 한번 가봐야겠네. 이 김밥이 꽤 큽니다. 네. 안에 야채 김밥, 그러니까 오리지널, 그러니까 베이직, 기본. 네.
이 좀 잘 나간 떡볶이 집은 태국인들 입맛에 맞췄어. 근데 여기는 안 맞췄거든.
이게 한국인 맛이야.
어,
안 달잖아.
외국인 이거 좀 매워라 하더라.
외국인은?
어, 서양 애들 매워라 하더만.
외국인은 이게 좀 매울 수 있다고 하네요. 네. 서양인들이나 뭐 아니면 태국인들. 아, 태국인들 매운데 매운 거 잘 먹잖아. 근데 아, 그래요?
서양 애들 울더라, 울어, 여자애.
아, 형님이 여기 자주 오셨는데 서양인 여자가 이걸 먹고 우는 걸 보셨다고 합니다. <laughs> 아, 근데 태국 사람들도 매운 거 좋아하잖아요. 근데 태국 매운 거랑 우리나라 매운 거랑 좀 틀려, 그쵸? 좀 달라. 우리나라 건 약간 좀 매운 게 오래 가는데 태국은 아, 여기도 조용하니 괜찮다.
오래가 매운 게. 태국 그냥 확 올랐다, 그죠?
야, 골목 하나 차이인데, 그쵸?
그리고 또,
여기도 산티탐인가요?
라면하고 볶음김치 김밥.
볶음 김치김밥 이렇게 생겼네요. 이제 뭐 볶음 김치가 좀 추가됐겠죠? 네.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. 네. 김치는 제가 볼 때 담근 김치는 아닌 것 같고 수입품 같습니다. 네. 뭐 라면이야. 레시피대로 끓이면은 그게 제일 맛있는 라면이죠. 네. 사장님 김치 직접 담그신 거예요?
아, 사오신 거죠? 아, 방콕에서?
배추만 한개 게 아니고 나머지
알겠습니다. 예, 궁금해서 여쭤봤어요. 예. 김치는 방콕에서 이제 사오신 건데 배추 빼고는 다 한국산이라고 하시네요. 네. 방콕에서 만드는 건가? 김치를? 방콕에서 김치 만드는 건가요? 그럼 김치 공장이 있나 방콕에?
그러지. 김치 공장이지.
근데 방콕에 또 김치 공장이 있다고 합니다. 네. 아, 네팔 가는 표를 샀는데 형 사고 나니까 가기가 귀찮다. 네? 아, 권포토요.
저도 자주 보갖고 유튜브를.
네, 저 그냥 되게 그냥 허접이에요.
그 뭐라 그러지? 아직 인기 없는 거 학고라 그러냐?
아, 학고.
<laughs>
권씨거든요, 제가 권. 사진 일을 해서 포토. 네, 권포토. 네. 네. 맛있다. 아, 볶음 김치 김밥 맛있습니다. 예. 이렇게 생겼는데 안에 뭐 새우, 아, 새우가 아니지. 오뎅이랑 뭐 햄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계란이랑 볶음 김치랑 맛이 독특하네요. 예. 라면도 꼬들꼬들하니 잘 끓였습니다. 네. 사장님이 주방장은 아닌 거죠? 주방장 따로 있는 거고.
근데 제대로 가르쳤어. 그래서 아무 때나 와도 음식이 안 변해.
안 변해?
그대로야. 그 맛이 나와 계속. 그것이 이제 장점이지. 조금 맛이 왔다 갔다 하는 식당도 있잖아.
있어요. 아, 이제 떡볶이 국물이 매콤하네. 맛있네요. 여기다 삶은 계란 하나 딱 해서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.
사장님, 떡도 여기서 사는 거죠? 그 한국에서 갖고 온 게 아니고 떡국에 들어간 떡. 예.
방콕에 공장이 있나요?
아니, 그게 대량 수입을 해요.
아, 대량 수입. 네, 이게 다 먹었고요. 저희 뭐 라면, 떡볶이, 떡만둣국, 그다음에 야채김밥, 볶음김치김밥 이렇게 아, 소떡소떡도 먹었어요.
소떡소떡.
거의 6인분, 6인분 아닌가? 한 4, 5인분을 먹었네요. 예.
너하고 나니까 가능한 거야.
예.
<laughs> 니하고 나니까.
우리 지인 형님도 대식가시고 저도 좀 대식가입니다. 네. 아, 맛이 정말 좋아요. 네. 여기 지인분께서 치앙마이 다니신 지 한 15년 이상 되셨는데 산티탐과 님만해민 지역에서 김밥은 베스트라고 하시네요.
떡볶이까지.
떡볶이까지. 예. 뭐 이제 근데 이게 또 맛이라는 게 되게 항상 애매모호합니다. 뭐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맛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네, 그리고 계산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뭐 야채김밥 89, 뭐 김치김밥 119. 보통 치앙마이에서 볼 수 있는 한식당과 가격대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건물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. 1층이랑 2층이랑 독채로 되어 있고 위치는 산티탐 오거리랑 멀지 않은 거리예요. 오토바이로는 뭐 한 한 5분 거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건물 내부는 이렇게 좀 깔끔한 카페 분위기예요. 조금 밝은 톤이고 그리고 약간 웜 톤으로 이렇게 꾸며놓으셨더라고요. 밝다 보니 술 마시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되네요. 그리고 2층에는 이렇게 야외 테이블이 있었습니다. 지금 날씨가 꽤 좋아졌기 때문에 야외 테이블에서 맥주도 한 잔 마시면 괜찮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리고 메뉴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떡만둣국, 야채김밥, 로제 떡볶이, 비빔밥 이런 게 있었고요. 가격대가 그냥 일반적인 치앙마이에서 볼 수 있는 한식당이랑 가격은 비슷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약간 분식점 플러스 카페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그러다 보니까 메뉴가 굉장히 다양했어요. 디저트 메뉴도 굉장히 많았고, 그 다음에 서양식 디저트 종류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무슨 크로플이라고 있었는데 저게 와플이랑 비슷한 건가? 정확히 모르겠어요. 제가 이제 아무래도 전 남자다 보니까 <laughs> 저런 달달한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저런 거는 한번 관심 있으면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렇게 스무디 종류도 많이 있었고 또 커피 메뉴도 있었네요. 저희는 저녁 때 가서 커피는 따로 마셔보지 않았습니다. 한번 낮에 가면 커피도 한번 마셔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또 다양한 종류의 무슨 라떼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. 저게 태국 분들이 저런 달달한 걸 좀 많이 좋아하세요. 그래가지고 여기는 아메리카노를 시키더라도 설탕을 넣어서 줍니다. 그래서 이제 아메리카노를 주문할 때는 설탕을 꼭 빼달라고 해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다양한 메뉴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네, 그럼 이렇게 메뉴 소개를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